다음은 어, VxRail을 먼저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VxRail은 Dell의 에이치씨아이 대표적인 제품이고요. 어, 포트폴리오를 잠깐 어, 보시면 어, 크게 두 가지 제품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지금 설명드릴 VxRail하고 어, 나중에 설명드릴 PowerFlex, 이렇게 두 가지 제품군이 있고, 물론 이 두 가지 제품군 안에는 또 다양한 라인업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rack형 제품도 있고 어, 저희가 많이 얘기하고 구성하고 있는 appliance 제품도 있고 어, ready node도 있고, 근데 저희는 appliance 제품에 어, 가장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에이치씨아이 제품이 무엇입니까? 라고 어, 물어보시면 저는 당연히 VxRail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본적으로 서버 storage networking 기능을 갖추고 있는 에이치씨아이 제품이 되겠고, 브이엠웨어와 공동으로 개발한 플랫폼이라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어, 특히 이제 고객분들께서 제품을 구매 후 하나씩 설치할 필요가 없이 제품이 도착하면 전원 연결하고 그 이후에는 수시간 내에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완성품으로 도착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 전에 사이트에 대한 survey가 어, 많이 필요하겠죠. 어, 미리 네트워크 구성이라든지 아이피를 할당해 놓고 이런 부분들이 많이 필요하지만, 그런 부분들은 이미 다른 서버나 storage를 구매하셔도 당연히 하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미리 사이트 survey만 잘 해놓으신다면 이 VxRail을 구축하시는데 굉장히 시간을 적게 줄여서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어, 특히 에이치씨아이 요건으로 설명드렸던 통합관리, 그 다음에 lifecycle management, 이 부분에서는 어, 다른 어떤 vendor의 에이치씨아이보다 어, 뛰어난 기능을 보여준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에이치씨아이, 에이치씨아이 시스템을 전체적으로 관리하는 VxRail 매니저와 같은 다양한 tool을 통해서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관리가 가능한 장비가 바로 이 VxRail 장비가 되겠습니다. 네, VxRail의 핵심 기능이 바로 이 vSAN이라고 저는 어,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많은 vendor사에서 에이치씨아이 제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enterprise 제품을 제공하는 vendor사에서는 어, 에이치씨아이 제품을 적어도 하나씩은 가지고 있습니다.
어, 에이치씨아이 storage 기능인 에스디에스 어, 기능을 저희 VxRail에서는 vSAN을 통해서 구현하고 있습니다. 어, 주목할 만한 점은 VxRail의 vSAN은 별도의 어플리케이션 혹은 프로그램이 아니라 vSphere kernel단에 이미 포함되어 있는 기능이라는 점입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별도로 구성되어 있는 어플리케이션보다 훨씬 안정적이고 빠르게 데이터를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 바로 뒷장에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오의 처리 흐름을 좀 비교해 보시면 어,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요. 우선 타 vendor에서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아이오 처리의 흐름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반적인 에이치씨아이에서는 어, 이 모든 아이오가 컨트롤러 브이엠이라고 하는 별도의 브이엠에서 동작을 하게 됩니다. 어, 별도의 씨브이엠, 뭐 컨트롤러 브이엠, 뭐 storage 브이엠이라고 불리고 있는 브이엠이 따로 있습니다. 이 컨트롤 브이엠을 통해서 모든 아이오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일반적인 브이엠보다 더 많은 resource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점이고, 그 이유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 모든 아이오를 컨트롤러 브이엠이 처리하며 사용자 브이엠과 hypervisor, storage 단의 아이오를, 아이오 처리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브이엠이 되겠고, 일반적으로는 각 노드마다 한 개의 컨트롤 브이엠을 두어서 아이오 처리를 담당하게 구성하고 있습니다. 어, 이 모든 아이오가 이 컨트롤 브이엠을 통해서 처리되기 때문에 데이터 처리의 병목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으며, 어, 필요 이상의 resource를 컨트롤러 브이엠이 할당하게 돼서 사용자에게 할당된 resource가 생각보다 굉장히 줄어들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어, 하지만 어, 오른쪽에 보시는 VxRail은 storage의 기능, 어, 에스디에스 기능을 담당하는 vSAN이 이제 vSphere kernel단에 포함되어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VxRail로 오는 어, 모든 아이오 컨트롤, 어, 이제 모든 아이오는 어, 컨트롤 브이엠과 같은 별도의 브이엠이 아닌 vSphere kernel단에서 바로 바로 처리가 됩니다. 이러한 처리 방식은 어, storage와 브이엠 간의 데이터 처리를 훨씬 간결하게 해주며 높은 효율성을 제공하는 기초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VxRail이 가지고 있는 resource를, resource 대부분을 어, 사용자 브이엠에 할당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또 중요한 기능 중 하나인 lifecycle management 기능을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VxRail에서 제공하는 업데이트는 이미 어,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모두 고려해서 테스트되고 검증된 업데이트로만, 어, 업데이트만으로 어, one click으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에 one click으로 무중단 업데이트를 제공할 수 있고 완료 예상 시점과 작업 수행에 대한 scheduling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역시 갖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VxRail에 대해서 어, 짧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다음은 PowerFlex 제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Dell 에이치씨아이는 두 가지 제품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VxRail과 이 PowerFlex, 어, 역시 rack형 제품, appliance 제품, ready node 제품 이렇게 세 가지의 구성으로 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생각들을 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어, 아니 에이치씨아이 제품 하나만 만들지 왜 이렇게 다양한 에이치씨아이 제품을 만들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쉽게 말해서 VxRail은 브이엠웨어와 협력해서 만든 브이엠웨어 환경에 가장 특화된 에이치씨아이 제품이라고 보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가지 제품에 특화된 제품이 모델이 비즈니스가 되는 이유는 어, 브이엠웨어가 뭐 가상화의 분야의 선두, 선구자고 리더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장은 브이엠웨어, 브이엠웨어만이 전부는 아니죠. 또 아직까지 가상화 환경으로 역부족인 것들이 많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PowerFlex 제품이 나온 건데, PowerFlex는 기존 가상화 환경뿐만 아니라 그 이외에 다양한 환경에서 지원할 수 있는 에이치씨아이 제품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 기종의 어, 물리 오에스를 동시에 지원할 수 있고 다양한 하이퍼바이저, 어, 이제 이 부분이 가장 VxRail과의 큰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브이엠웨어의 vSphere뿐만 아니라 케이브이엠이라든지 하이퍼브이라, Hyper-V 등 어, 이제 다양한 여러 가지 hypervisor를 지원함으로써 고객이 요구하는 대부분의 환경을 지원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OpenStack과 같은 다양한 플랫폼, 다양한 workload, 어, 특히 고성능이 필요한 데이터베이스나 분석 tool 등을 지원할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즉, 다양한 workload의 특성을 가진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설계된 장비가 이 PowerFlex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PowerFlex를 얘기할 때 어, 성능과 가용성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어, 모든 노드에서 아이오를 발생시켜 최대의 성능을 뽑아내면서 또한 데이터를 전 노드에 걸쳐 분산시키기 때문에 어, 노드 장애 시에도 최고의 가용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데이터의 locality에 대한 제약이 없다라는 부분인데요. 어느 곳에서 데이터에 대한 요청이 오더라도 가장 빠르게 대응을 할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이 PowerFlex라고 하는 에이치씨아이 제품이 되겠습니다. 어, 성능이나 가용성과 더불어 이 확장성, 확장성 또한 PowerFlex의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이 PowerFlex는 특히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다른 에이치씨아이 제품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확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소 노드 시작은 세 노드로 이제 비슷하지만, 어, PowerFlex는 천이십사 노드까지, 어, 확장해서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노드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성능 또한 선형, 선형적으로 늘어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 다양한 하이퍼바이저에 대한 지원과 더불어서, 어, PowerFlex의 또 다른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인데요. 어, 이 다양한 배포 옵션, 유연한 배포라고, 어, 생각됩니다. 여기서 배포 옵션은 노드를 분리할 수 있는 기능을 얘기하는데 VxRail과 같이 모든 노드가 컴퓨팅과 storage를 처, 처리하는 에이치씨아이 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요. 가운데 그림처럼 어, 혹은 storage와 컴, storage 노드, 컴퓨팅 노드와 더불어 에이치씨아이를 함께 구성할 수 있는 mixed node, 어, 오른쪽 mixed architecture로 이렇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 컴퓨팅 노드와 storage 노드를 분리해서 이 계층으로 따로따로 구성을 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어, 이처럼 다양한 구성은 이제 고객의 다양한 요구를 실현시킬 수 있는, 어, 장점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PowerFlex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으며, 어, 이제 구축 고객 사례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구축 고객 사례는 VxRail 두 개 사례, PowerFlex 두 개 사례에 대해서 준비하였고요. 먼저 VxRail 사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구미에 있는 제조 A사라고 이미 저희와 많은 인프라 프로젝트를 진행하였고, 어, 이제 Dell의 에이치씨아이 장비인 VxRail에 대한, 어, 신뢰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어, 초기에, 어, 보안 에이피에스 쪽 시스템은 이미 VxRail 시스템으로 구성을 했고, 어, 기존에 운영 중이었던 경영정보 시스템은 에이치피의 에이치피 인프라를 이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어, 경영정보 시스템까지, 어, VxRail로 이제 재구축을 하면서 인프라 시스템이, 어, 전체 인프라 시스템을 물리적, 논리적으로 통합하여, 어, 관리하여 운영자 입장에서는, 어, 효율화를 증대한 사례입니다. 이어서, 어, 인프라에 대한 물리적, 논리적 통합을 진행한 후에, 어, 엔에스엑스티, 브이엠웨어 엔에스엑스티 네트워크 가상화까지, 어, 진행을 하였습니다. 어, 기존, 어, legacy, 어, 엘투, 엘쓰리, 엘포 방화벽 등, 어, 설정 변경이나 관리에 대한 포인트가 복잡하고 서로 이제 다른 vendor의 제품이라면 또 호환성이나 설정값 등을 맞춰줘야 되는, 어, 번거로움도 있었습니다. 어, 엔에스엑스티 가상화를, 네트워크 가상화를 통해서, 어, 엘투, 엘쓰리, 엘포, 어, 방화벽, 뭐 분산 방화벽 등, 어, 중앙정책 관리 및 설정 적용이 가능해졌으며 네트워크에 대한, 어, 전체 인프라 구성도, 어, 단순화되었습니다. 관리 또한 엔에스엑스 매니저에서 통합 관리가 되어 기존 as is 환경보다 간소화된 인프라 운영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어, 기존에 이제 쓰리파 storage를 사용하고 계셨고 저희 VxRail 클러스터가 구성되어 있었는데, 어, 쓰리파 storage에 있던 데이터까지 저희 vSAN 쪽으로 어, migration 해서 storage까지 통합으로 관리, 어, 하도록, 어, 저희가 설계를 했습니다. VxRail 초기 버전은, 어, 이제 VxRail 매니저라는 그 관리 브이엠이 따로 웹 유아이가 이제 따로 존재했는데 버전이 올라가면서 VxRail 매니저가 이제 브이엑스, vCenter에 plugin 돼서 vCenter만 접속하면 저희가 사용하던 vCenter는 그대로 사용하시고 vCenter에서 VxRail 이제 시스템까지 함께 통합으로 관리할 수 있다, 어, 라는 요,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앞으로, 어, computing resource나 storage resource가 필요시 무중단 노드 추가로 어, 확장이 가능하고 VxRail 특성상 또 선형적인 성능 향상이 가능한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발표 자료에는 없지만 어, 이 제조 A사도 어, VxRail로 현재 팔백 user 정도에 대한 브이디아이 인프라 구축도 완료가 되어 어, 매년 노드 증설을 통해 computing resource와 storage resource도 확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제조 B사입니다. 아, <clears throat> 제조 A사와 거의 동일하게 인프라가 구성이 됐고, 어, 기존에도 에이치피 제품을 사용하고 계셨는데 VxRail로 이제 전환을 진행한 사례입니다. 특히 이제 보셔야 될 부분은 엔에스엑스티, 그러니까 이 제조 B사는 계열사들이, 어, 이제 많이 있는, 어, 회사인데 이 계열사에 대한, 어, 네트워크 관리가 너무, 어, 잘 되지가 않아서 저희 엔에스엑스티 VxRail 위에 엔에스엑스티 솔루션을 올려서, 어, 각 계열사마다 네트워크 정책으로, 어, 계열사 간 네트워크 단절 아니면 뭐 특정 브이엠별 분산 방화벽 정책 등 중앙에서, 어, 정책 및 설정을 할 수 있게, 어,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VxRail이 VMware 솔루션에 특화된 제품이기 때문에 엔에스엑스티나, 어, 이제 네트워크 가상화나, 어, VMware Realize 아니면 브이디아이 솔루션인 Horizon 등, 어, 이런 VMware 솔루션에 대한 구성이 가능하고 통합 관리가 가능하다라는 이점이 있습니다. 어, 다음은 PowerFlex에 대한 구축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는, 어, smart factory에 대한 연구, 시험, 테스트 등을 수행하는 조직입니다. 사업의 목표가 피오씨 및 test bed 운영의 편리성 제공, 어, 향후 시스템, 향후 신규 시스템 도입 시 인프라 환경을 신속하게 제공, 클라우드 환경으로 전환이 유연한 환경 구성, 어, 이 이제 사업의 목표였는데, 어, 저희는 이제 고성능 컴퓨팅 그리고 storage 기반의 클라우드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해 PowerFlex를 제안하였습니다. 어, 앞서 PowerFlex는 다양한 배포 옵션이 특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파란색 네모는, 어, computing 노드와 storage 노드를 함께 구성하는 에이치씨아이 보드로 사용됐고 VMware, 어, hypervisor가 올라갔습니다. 녹색 네모는, 어, storage 노드만, 어, 빨간색 네모는 computing 노드만으로, 어, 전체 인프라를 이렇게 구성했습니다.
어, 에스디씨는 어, 어, computing node는 PowerFlex의 이제 resource를 사용해야 되는데요. Computing node에는 여기는 OpenStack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OpenStack이 설치되어 있어서 PowerFlex와 OpenStack Cinder와 연동을 해서 OpenStack에서 PowerFlex의 resource를 사용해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어, 이처럼 PowerFlex는 다양한 workload의 특성을 가진 어플리케이션에 대해 지원을 할 수도 있도록, 지원할 수 있도록 설계된 어, 장비입니다. 마지막 사례이고요. 어, 아마 코로나 시국에 가장 뜬 기업 중 하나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 서버의 노후화 및 운영자, 어, 운영자가 인프라에 대한 통합관리 니즈가 있는 고객사였습니다. 어, 많이들 경험해, 경험해 보셨지만 뭐 예를 들어 서버는 어디, 뭐 storage 어디, 스위치 어디, 뭐 브이엠웨어 어디 이런 식으로 이제 관리 포인트가 많아지면 업무에 대한 효율성이 어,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어, 에이치씨아이 솔루션이면서 어, 성능, 가용성, 통합 관리가 가능한 어, PowerFlex appliance 제품을 저희가 제안했고 현재 어, 구축이 완료되었습니다. 또한 PowerFlex Manager를 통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버전 관리, 로그, 어, 버전 업그레이드 등 어, 통합 관리가 가능해져서 어, 이런 간소화된 인프라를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일 차 사업이 완료되었고 이 차 사업이 곧 진행 예정입니다. 그만큼 이제 PowerFlex, PowerFlex에 대한 성능, 또 안정성, 유연함이 어, 검증된 사례라고 어, 보여집니다. 일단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